성탄을 잘 준비하십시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던 그때의 말씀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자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마 타고 혹은 흑마 타고 등장하시는 것이 아니고 무엇 타고 등장하신다고요? 예, 나귀 중에서도 어떤 나귀요? 어린 나귀. 어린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쩔뚝쩔뚝거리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 사람들이 호산나 찬송하며 옷을 펼치고 주님을 영접하고 있던 그때였습니다. 옷을 펼치던 무리들, 찬송하던 무리들은 나귀 타고 오시는 우스꽝스럽게 보이는 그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겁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왕이시다. 그러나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리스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한낱 우스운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세상이 볼 때 우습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 옛날에 왔다 간 외국 사람, 예수라고 하는 사람, 그것도 저 이스라엘의 출신 예수를 믿고 있다니 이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우스운 것이 예수 믿는 겁니다. 때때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서로 우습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만왕의 왕, 전능하신 왕을 모시고 그분께 예배드리고 있는 거룩한 삶을 주셨는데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당신은 위대하십니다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만왕의 왕, 우주의 왕을 섬기고 있으니까 우리는 얼마나 위대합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거지요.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올 때 예수님께서 안 보시고 예언적으로 말씀하신 것을 알고 나니까 우습게 보이는 청년 예수를 사람들은 찬송하며 우리의 왕이다 그렇게 찬송한 거지요. 37절 38절 다 같이 믿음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들이 본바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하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한 이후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찬송하며 그리고 우리의 왕이십니다. 당신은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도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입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2장에 나오는 말씀하고 비슷하지요. 하늘에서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다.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그 밤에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저렇게 찬송하는 소리가 들리죠. 홀연히 수많은 천군. 여러분, 천상에는 천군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헤아릴 수 없는 군대가 있습니다. 천군이 그 천사들과 어떻게 해요? 천사들을 호위하면서 내려온 거지요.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그 성탄절에, 첫 번째 성탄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저기 보시면은 비슷하지요. 지금 오늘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것과 비슷한데 저 문장 잘 보십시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오. 저 문장을 계속 띄워주시고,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38절 보시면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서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 저기 누가복음 본문하고 다른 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 누가복음 본문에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있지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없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없이 하게 한 거예요. 왜 없앴을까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하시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땅에서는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주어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소수의 무리들, 나사로라든지 막달라 마리아라든지 몇몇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라든지 바디매오라든지 백부장이라든지 몇몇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의 평화가 그 소수의 무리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를 전달할 때에 소수의 무리들은 그것을 영접하고 찬송하며 알고 있었지만은 대부분의 유대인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이런 지위급들, 기득권자들, 이런 자들은 예수님의 평화의 복음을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요즘도 이단에서 여호와 증인, 시커먼 옷 입고 돌아다니는 여호와 증인 있지요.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선지자 중에 한 명, 바리새인들하고 똑같은 부류들이죠. 저기 미국 아이들 왔죠. 몰몬교라고. 제7일 저기 몰몬교 있지요. 예, 외국 애들이 이렇게 복음 전하는 아이들, 자기들이 복음이라 그러는데 거기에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선지자 중에 한 명으로. 다 저들은 그 옛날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이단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민족 전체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 땅에 평화가 주어질까요? 안 주어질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몇 명을 빼놓고는 그 땅에 평화가 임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땅에 평화가 없기 때문에 그 문장을 성령께서 빼게 만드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십자가를 지실 때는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택한 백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지만은 평화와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기뻐하심을 입은 소수의 무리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만 사실은 관계가 된 겁니다. 택한 백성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만 그 평화에 초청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말씀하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온 인류를 위한 것이지만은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택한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발탁되어서 여기 앉아서 예배드리고 있음을 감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도 예배당 문을 나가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복음이 없는 자들은 평화가 없습니다. 속는 겁니다. 평화가 있는 척 하지만은 사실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구원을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왕께 찬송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마지막 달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실 때에, 기도회로 모이실 때에 찬송 드리지요. 뭐 집에서 혼자도 찬송 드리지만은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찬송 드릴 때에 내 이 목청을 통하여서 정말로 우렁차게 진리의 말씀을 생각하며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내 목에서 찬송이 터져 나오는지, 아니면은 개미만하게 옆에 사람이 부르니까 따라 그냥 부르는지 한번 진단해 보세요. 옆에 사람 볼 거 없어요. 나 자신을 보십시오. 찬송하실 때 여러분, 정말로 내 목에서 나오는가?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발견하고 전능하심을 발견하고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고 그들은 하늘에는 평화요 라고 찬송드렸습니다. 이런 찬송이 우리에게 넘쳐나는 성탄의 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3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9절입니다. 시작. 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왕이십니다라고 하는 찬송하는 그 찬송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합니다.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예수님을 왕이라고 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그렇게 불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40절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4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약에 찬송하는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침묵하면은 돌들이 찬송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을 통하여서 마땅히 우리 왕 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찬송할 때 내 입에서 목이만하게 나오면은 이건 뭡니까? 바리새 병이 든 겁니다. 이단의 병이 든 겁니다. 성령이 소멸된 겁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입술에서 찬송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성탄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왕 되신 주님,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오신 그 주님께 찬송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땅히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드리면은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두 번째, 이 말씀은 바리새인을 향해서 경고와 책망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을 향한 직격탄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바리새라고 하는 뜻 자체가 경건하다는 뜻입니다. 분리된 거룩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법조문에는 능통했습니다. 율법에는 능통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정신에는 메말랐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떠나버렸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충돌만 일으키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거리가 먼 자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예배드리기 전에 사람들과 화해할 일이 있으면 먼저 화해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그 예배가 참 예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가운데 충돌의 일이 있고 오해의 일이 있으면 먼저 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은 바리새인의 병이 든 것입니다. 우리의 목소리에서 찬송이 안 나오면 바리새병. 우리 속에서 율법의 조문은 생각나지만 율법의 정신을 잊어버리면은, 이웃사랑, 형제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잊어버려졌으면 그것도 바리새병. 옆에 있는 분 눈꽃 같은 눈동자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바리새병에서 벗어납시다. 한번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바리새병이 들리면 어떻게 되는가? 만왕의 왕으로 온 예수님을 죽이려고 공모했습니다. 음모를 꾸몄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은혜 받지 못하면은 사람을 짓밟고 죽이는데 앞장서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지요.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는 입술을 벌려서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며 사랑이 충만하며 용기를 북돋아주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전해지며, 아멘 또 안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공급되며 위로가 충만하며 사랑이 세워지며 사람을 격려하며 병든 자가 나음을 입으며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찬양하지 못하니까 돌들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돌이 누굽니까? 한번 받아주시고, 이방인, 우리들이었다. 우리들이었어요, 우리들. 돌이 뭡니까? 요즘같이 뭐 값어치 나가는 수석을 말합니까? 뒹굴어져가는 가치 없는 것을 돌이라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진주인 줄 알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 찬양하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거부하니까 그 진주는 돌이 되어버리고 우리 돌 같은 자들은 뭐가 됐다? 하나님의 진주가 되어서 이곳에서 성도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3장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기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자손이 뭡니까? 당신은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백성입니다. 저것을 의미하는 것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그럽니다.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너희들 그러지 말라. 하나님께서 능히 너희 완악한 자들을 폐하시고 돌들로도 이방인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되게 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장로교 교리 중에 아주 성경적이면서도 아주 잘못하면은 저 올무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한 번 택하면은 하나님께서 버리십니까? 안 버리십니까? 그게 장로교 교리죠. 택한 백성 예정의 섭리. 근데 삶의 열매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똑같은 겁니다. 너희들이 택한 백성이다, 예정된 백성이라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저 돌들로도 택한 백성 삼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경고의 말씀입니다. 한번 받아시고 삶의 열매를 보이자. 택한 백성은 택한 백성의 열매를 보면 안다니까요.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를 보면 알듯이 하나님께서 정말 택하였다 하면은 택한 백성의 열매를 보면 안다. 요한복음 15장에 나오잖아요. 그 열매가 뭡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충성과 온유와 양선과, 한 명만 하고 있어. 한 명만 다시 하겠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충성과 인내와 온유와 절제이니 이것이 성령의 열매니라. 할렐루야. 이런 역사가 좀 넘쳐야 된다는 거지. 마지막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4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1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고 우십니다. 왕으로 오신 왕을 알아주지 못하는 예루살렘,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저 예루살렘 성읍. 지금 저 우리 성지순례 다니는 저 예루살렘과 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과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백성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기 때문에 저들은 그 2000년, 그 3000년 전에 택했던 백성이지만 버림받은 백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99%가 예수님을 안 믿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불쌍한 민족이 어느 민족이라고 물으신다면 첫 번째 이스라엘, 두 번째 일본, 세 번째 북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본은 잘 사는데 예수님을 안 믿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1%, 2%도 안 됩니다. 이스라엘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저 경제적인 복을 주셨나요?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를 살찌우는 것은 왜 돼지를 잘 모시기 때문입니까? 잡아먹으려고 그렇겠습니까? 잡아먹히려고 지금 저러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백성이 제일 불쌍한 민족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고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우신 이유는 가장 불쌍하기 때문에. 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국가와 민족이 이제는 멸망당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30, 40년 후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시고 예언하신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42절, 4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때가 AD 33년경에 예언하셨거든요. 그로부터 한 3, 40년 흘러가지고 로마 정부와 이때까지만 해도 사이가 좋았는데 로마 정부와 이제는 대치하는 반란과 독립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식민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유대 열성당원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로마의 장군을 죽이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제국의 자존심을 건드려가지고 디도 장군을 비롯한 많은 장군들을 동원해가지고 세계 군단이 모여가지고요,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몰려와가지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예루살렘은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여러분. 개미 한 마리가 이 강대상까지 올라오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만큼 힘든 성이었습니다. 세계 군단이 있죠. 포를 쏘아가지고 말이에요. 돌 있잖아요, 돌. 파괴하고 예루살렘 성에 200만, 260만 정도가 있었는데 반이 죽으세요, 반이. 나머지는 포로로 잡혀가고. 반이면은요, 그 당시 인구 대비 110만 명이면 얼마나 많습니까? 100만 명 넘는 사람이 그때 죽었어요. 그때가 바로 예수님 태어나신 후에 70년, AD 70년이었습니다. 여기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44절 한번 읽어볼까요? 44절입니다. 시작. 여기가 어디냐? 예루살렘 성이기도 하고 유대 땅이기도 하고 마지막 항쟁을 했던 마사다. 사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사다. 놀랍지요? 위는 평평한데 저게 바로 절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걸 어떻게 올라갑니까? 예루살렘 성을 70년도에 정복하고 저기를 정복하기 위해서 2, 3년 더 걸렸어요. 올라가면은 위에서 못 올라오게 하고 이래가지고 항쟁을 하는 바람에. 저게 바로 예루살렘에서 몇십 킬로 떨어진 지역입니다.
안 되니까, 로마 군대도 안 되니까 저만한 산을 쌓아버렸어요. 옆에다가. 저기서 쌓아버렸다니까요. 2, 3년 동안 쌓아가지고 가서 죽이려고 들어가 보니까 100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아이들하고 다 죽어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참 아이러니하죠? 유대교는 자살하면 안 됩니다. 근데 싸그리 다 죽어 있었어요. 몇 명 빼놓고 도망간 사람. 나중에 그들의 증언을 들어보니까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죽어서 되겠느냐, 또 이런 객기가 일어나가지고 용사들이 가족들을 집으로 다 모아가지고 집에서 다 찔러 죽였어요. 가족들을. 그리고 용사들 몇백 명이 제비를 뽑아가지고 10명이 나머지 남고 다 집에 가서 누워있으면은 10명이 각 집에 들어가서 용사들을 다 또 찔러 죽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이 남아가지고 10명, 9명을 죽이고 나머지 자기도 자결해버렸어요. 참 이상하죠. 구약 성경은 자살하면 안 된다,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가르쳤는데 마지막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는 자살함으로 끝나버린 거예요. 1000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만 주장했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자살함으로 마감해버렸어요. 로마의 병사들이 올라가 보니까 다 죽어 있잖아요. 어린애 몇 명하고 아줌마 한두 명하고. 깜짝 놀랐어요. 지독한 민족이구나. 하나님을 버린 사람들은 지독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의 조문에만 강조하고 율법의 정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제거해버리면 사람은 잔인해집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한국교회에 분란이 일어나고 한국교회에 분란이 일어나면 서로 마귀 새끼라고 싸우잖아요. 왜 그렇게 잔인해질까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떠나면 그리 됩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습니다. 불쌍했어요. 그들의 멸망이 불쌍했어요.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성탄의 기쁨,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거부하지 아니하며 이 평화를 아름답게 간직하며 증거하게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